돌, 돌 볼까? 방랑꽃! 오! 푸푸 쿠쿠 하세요. 쿠쿠. 아니 이렇게 개빡치는 일이 있을 수가 있냐고. 캠방 하려 했는데 오랜만에 망할. 아니 님들 나 오늘 캠방 하려고 해가지고 뭐가 없어요. 님들 오늘 뭐 하죠? 님들아 입수하면은 다음에 할 것도 없잖아요. 그런 것 좀 하지 말고요 님들아. 무슨 입수밖에 몰라요 님들은? 네? 근데 아 진짜 오늘 뭐 하지? 아, 어, 님들 저 신발 어때요? 어, 패션 죽이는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 파리지옥이에요. 제가 손을 넣어봤는데 물지 않더라고요. 저처럼 예쁘고 귀엽게 생겼다고요? 너 씨, 나 돌려까는 거지. 얘가 어떻게 어딜 봐서 예쁘고 귀엽고 생겼어요?
솥뚜껑 삼겹살 먹이자.
아이씨, 미쳤나봐 이 사람들. 님들 우리 집에 벌집, 야 벌집 개 많은데? 네 개를 짓고 있네요. 님들 보이세요? 바로 죽여버리겠습니다.
다슬님 위험합니다. 무장하시고 벌집 퇴치하시죠.
내 얼굴이 무기다! 인정 누구예요? 매니저님 인정하는 애들 좀 다 쳐내주세요. <laughs> 나가! 봉다리라도 쓸까? 한 여기를 뚫어야 되거든요? 안 쓴 것보단 나을 거야, 그치? 벌이 달라붙는 색 같은 건 없을 거예요. 왜냐고요? 그냥 지네 집 부시면 다 달라붙을 거예요, 님들. 나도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포크레인으로 집 철거하면 바로 달려가가지고 죽인다. <laughs> 이렇게. 됐지? 난 개세니까 겁먹지 않아. 버린다. 차렷! 아, 불로 지지는 거는 너무 잔인하잖아. 이제 없는 것 같아. 님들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할 게 없다는 거야. 입수 말고 비키니 같은 것 좀 말고 님들아 제대로 된 걸 좀 말해봐요. 어, 통발 언박싱! 맞아, 우리 통발 언박싱 해야 되는데 가볼까? 야, 근데 물살 세졌다. 어? 내가 갔다 와 볼 테니까 기다려봐.
님들 물고기가 안 잡혔어요. 오늘은 물살이 세가지고 없는 것 같은데, 그치? 아이스크림이나 우선 사 먹으면 안 돼요? 오늘 날씨 개짱 더운데? 우리 아이스크림이나 좀 사 먹을래? 우선 아이스크림 먹고 그늘에서 좀 쉬어야 돼. 좀 먹고 싶지 않았던 게 뭔지 알아? 안 팔려가지고 완전 꽝꽝꽝 진짜 자기들끼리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 개오래됐다. 막 아이스크림 끈적끈적거릴 것 같은 거예요. 오래된 아이스크림 끈적끈적거리는 것처럼. 개 먹기 싫은데? 이랬는데 안 끈적거리는데? 아이스크림 유통기한 없어? 아, 저기 갈까? 저기 정자 가자. 오늘 같은 날은 어? 집에서 에어컨 바람 실실 맞으면서 넷플릭스 보면서 어? 그래야 되는데. 영월에 영화관 있어요. 영월 시네마라고 조만한 영화관 있어요. 나 거기에서 컨저링 봤어. 무서운 거 못 봐요. 이러면서 봤어요. 마스크 안 나. <laughs> 어? 좋은 생각 났다. 강가 가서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 어, 좋아요? 어, 좋아해줘서 다행이다. 너무 예쁘죠? 제가 요번에 장만했답니다, 여러분.
장작불 붙여서 솥뚜껑에 라면 끓여야지.
그만해. 그만하라고! 뭐 먹지? 자, 골라, 골라.
죄송한데 라면 종류별로 오와 열 좀 맞춰주세요. 불편하네요.
불편하면 자세를 고쳐 앉아. 이거, 이거, 이거 먹을래. 고기 안 샀어. 참치랑 쌍추 챙겨왔지. 초장이랑 들기름도 더 챙겨왔지. 그거 넣고 비벼 먹으면 개꿀맛이지. 야, 수박 판다, 저기. 이거 먹고 수박, 수박 사러 가자. 야, 저기 수박 판다. 내가 봤다. 이야. 야, 음성 수박 뭐냐? 자동차, 자동차로 쫓아갈까? 계좌이체 한다 그러고? 어, 수박, 야, 수박차가 왔는데요, 님들? 님들 잠시만요. 야, 우리 마을에 수박차 온 거 처음인데 왜 하필 지금 왔냐? 어, 아저씨! 아저씨! 잠시만요. 사장님, 수박 파시나요? 아, 저기서 수박 사도 돼요? 이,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수박 팔아가지고 쫓아왔어요.
아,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와, 저 한 입만 먹어봐도 되나요, 사장님?
음. 어, 달다. 어, 감사합니다. 두 개 사라고요? 사장님 하나 더, 더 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미선이네 주려고요, 님들. 잠시만요. 저 이거 좀 닦을게요, 님들아. 진짜 멍청한 거 뭔지 알아? 물. 야, 설마 물 안 갖고 온 거 아니겠지? 냐냐냐냐. 물 못 갖고 왔다. 폭풍 후진 때립니다. 오케이! 어때요? 저 완전 섹시했죠? 아저씨 수박 먹어요. 오케이, 이따가 냅두고 갈게. 오케이, 진짜 준비는 끝났다. 준비 야무지다. 물은 조금만 부어. 근데 물이 원래 이렇게 천천히 끓어요, 님들? 어, 끓기 시작한다. 드디어. 어휴. 야, 면이 익히는 거냐? 불려지는 거냐? 님들 비빔면에다가 참치 넣고 상추 넣으면 존맛탱임, 님들 인정? 헐, 존맛탱인데? 사람들 뭘 모르네? 님들 물 좀 버리고 올게요. 면을 다. 어, 맛있겠다. 맛있네. 음. 님들이 참치 넣지 말라면서요. <laughs> 근데 이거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 맛있는데? 음, 맛있어. 수박 먹고 싶은데. 수박 먹어도 돼요? 수박 칼 없어. 괜찮아, 내 얼굴이 무기야. 근데 얘 진짜 어떻게 부셔요? 나 진짜 나 지금 수박 먹고 싶은데. 돌, 돌 볼까? 난 전혀 아프지 않지. 강낭꽃! 음, 어떻게 하는 건지 다 보여주겠어요. 그치, 이건 좀 아닌 것 같지? 오! 와우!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다고. 씨 발라 먹을게요. 숟가락이 없는데요?
음. 야, 근데 이거 진짜 달다. 근데 망할. 집 나가면 개고생이다. 그 교훈을 여기서 얻는군. 집에서 하면은 벌써 뚝딱 끝냈을 텐데 집 나와갖고 개고생하면서 라면 끓여 먹고 수박 파 먹고. 아, 덥네 더워. 야, 우리도 비 왔으면 좋겠다 차라리. 에, 에, 언니 너무 더웠어. 구름아 시루야. 아.
아으 민초 세미콜론 세미콜론 진짜 니 와글로.
민트 초코 존맛탱이거든요. 죄송하지만. 안녕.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들이 아는 애칭이 피. 야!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꾸해.